송혜교가 과감한 울프컷 헤어스타일로 새로운 변신을 선보이며 주목을 받고 있다. 7월 11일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펜디는 앰배서더 송혜교를 모델로 한 스파이 백 캠페인을 공개하며 그녀의 강렬한 새 모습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공개된 화보 속 송혜교는 기존의 우아하고 우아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레이어드 울프컷 헤어스타일로 시크하면서도 중성적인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몸에 딱 맞는 블루 니트 드레스와 화려한 모헤어 스웨터 등 모던한 의상은 그녀의 새로운 매력을 더욱 강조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2000년대의 상징적인 아이템이었던 스파이 백의 귀환을 기념하며 송혜교의 변신과 백의 부활이 만들어낸 시너지는 강렬한 임팩트를 선사합니다. 펜디의 스파이 백은 2000년대 초에 처음 출시되었습니다. 부드러운 곡선 실루엣과 소유주만 아는 독특한 시크릿 포켓으로 YK 시대의 상징적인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새롭게 재해석된 이 스파이 백은 2025-26 가을, 겨울 컬렉션에 포함되어 7월 17일부터 전세계 일부 펜디 부티크와 공식 웹사이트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